제가 두 개는 뭘 담아놓고요. 내용물을 담아놨고요. 하나는 내용물을 안 담았어요. 제가 요거 한번 보여드리려고. 자, 이렇게. 혹시 멀리서도 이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보이시면 댓글 한번 남겨볼까요? 왜 넣어놓고 보여드리냐면 이렇게 보이셔요? 이거? <laughs> 자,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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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전 말랑말랑해요. 완전 소프트 소프트. 그래서 우리가 요거를 뭐라고 생각하시면 되냐면 위생팩. 자, 여러분 위생봉지 써요 안 써요? 솔직히 말해보세요. 나는 우리 집에 위생봉지 있다. 손 들어보세요. <laughs> 네, 맞아요, 맞아요. 배추예요, 배추. 배추잎 이제 겉절이 해먹고 이럴 때 남으면 요게 사이즈가 어중간해갖고 어디 넣어놓을 데가 통이 마땅치가 않은데 이렇게 보관하시면 되니까, 나는 공기를 한번 쭉 빼갖고 보관할 거야 하면 쭉 빼가지고 압축해갖고 이렇게 해서 딱 보관하시면 이렇게 자리도 안 차지하면서 보관하기 너무 좋죠. 요거 그리고 어디 놀러 갈 때 야채 같은 거 씻어서 들고 가셔도 돼요. 자, 이렇게 다 배추. 자, 요렇게 요렇게 말랑말랑, 이렇게 말랑말랑. 자, 있다. <laughs> 있죠. 근데 우리가 위생봉지 한번 쓸 때마다 지구가 얼마나 아파하는지 여러분 아시죠? 그래서 내가 지구를 위해서 할 일이 다른 건 뭐 없고 위생봉지라도 안 써야 되겠다 라는 마음으로 요거는 구입하시면 돼요. 얘는 몇 번 쓸 수 있을까? 자, 이렇게 당겨도 안 찢어집니다. 자, 이렇게 당겨도 안 찢어집니다. 이거 몇 번 쓸 수 있을까? 자, 몇 번 쓸 수 있다. 댓글 한번 남겨봅시다. 네, 앞전에 있는 거는 조금 어, 조리용으로 쓸 수 있는 용도라고 생각을 한다면 얘는 말 그대로 보관용이에요. 그래서 가방에 이렇게 막 들어있어도 짠! 어, 이렇게 무한정 쓸 수 있어요. 무한정. 우리 위생봉지는 몇 번 써요? 위생비닐 몇 번 써요, 여러분? 한 번 쓰고 나면 또 쓰고 또 쓰고 해요, 안 해요? 기껏 해봐야 물에 한번 헹궈서 음식물 쓰레기 버릴 때 잠깐 담는다거나, 뭐 그죠? 아니면 쓰레기 분리수거할 때 <laughs> 담는다거나, 그 이외에는 두 번, 세 번 사용 못해요. 하다못해 그 비싼 지퍼백조차도 조금만 쓰고 나면 어때요? 흐물흐물해지고 꼬깃꼬깃해져서 두 번, 세 번 사실 쓰기 힘들어요. 어, 힘든데 지퍼백 사실 비싸거든요. 이렇게 뭐죠? 나 네모난 종이 박스에 딱 들어있는 거 한 스무 개, 서른 개 정도 들어있는 것도 돈 제법 줘야 돼요. 근데 그거 정말 하나하나 쓰다 보면 어느새 다 썼어요. 근데 얘는 어떨까요? 한번 구입하면 반영구적으로, 어, 한 반영구적으로 내가 어디다 갖다 휙 갖다 버리거나 남주지 않는 이상은 얘를 또 살 일이 없네. 그러면 요 세 개가 이렇게 세트예요. 이렇게 세 개가 세트인데 하나는 뭐 들어있냐면 식품이에요. 나토키나제, 홍도라지, 메모리 플러스. 여행 갈 때 파우치로, 그 다음에 여기는 핸드폰을 넣어가지고 사진을 찍어도 될 것 같아요. 어, 그 정도로 밀폐는 완벽하게 되니까. 물놀이 간다. 어, 이제 여름에 계곡에 놀러 갈 거다. 핸드폰 물에 빠뜨릴까봐 걱정된다. 여기다 넣어놓으시면 돼요. 여기다 넣어놓으시면 돼요. 그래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이렇게, 이렇게 음식, 식품, 음, 식품 넣어놓을 수 있는 파우치로 쓴다던가, 여자들은 여성용품이라든가 뭐 립스틱이라든가 뭐 이런 거, 펜슬 같은 거 이런 거 사실 잘못 보관하면 어, 여기저기 막 묻고 지저분하잖아요. 근데 이렇게 딱 파우치로 보관하시면 너무 좋고, 또 좋은 게 말랑말랑 하다 보니까 이렇게 씻을 때 홀랑 뒤집어. 홀랑 뒤집어요. 홀랑 뒤집어가지고 뭐 어지간히 묻은 거는 다 닦이니까, 그죠? 싹 닦아가지고 바싹 말려가지고 또 이렇게 딱 뒤집어서 또 쓰면 되니까 이게 너무너무 말랑말랑하고 비닐 묻지 않아요. 어, 비닐 묻지 않게 활용하긴 좋은데 다회용이면서 제일 중요한 거, 친환경이다. 얘가, 얘가 불에 녹는다고 유해물질 나온다고? 안 나와요. 얘는 전자레인지도 사용 가능해요. 어, 전자레인지 사용 가능해요. 그래서 예, 수비드 요리라고 해가지고 삼겹살 같은 거 여기다 딱 담아가지고 중탕에다가 요리하는 거 아시죠? 끓는 물에다가 딱, 어, 넣어가지고 이렇게 익히는 수비드 요리 같은 거 하실 때 요거 활용하실 수 있어요. 그래서 전자레인지 사용 가능하고 냉동실 가능하고 냉장실 가능하고 내열 온도가 이백 도 이상 올라갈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다용도로 쓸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